안녕하세요. 최뇌피셜입니다. SBS 아나운서에 의해 펜트하우스 시즌2가 스포되었습니다. 김 아나운서는 수만구TV라는 유튜브를 운영하는데요. 지금 현재는 채널의 영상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스포 내용은 주단태, 천서진 약혼, 오윤희 자수, 그리고 양집사 자살 이렇게 스포됐습니다. 유포된 내용으로 뇌피셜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윤희는 6개월간의 도주 생활에 로건니가 큰 역할을 했을 것 같습니다. 두 사람 혹은 살아있을지도 모를 심수련까지 세 사람은 오윤희가 6개월의 시간 동안 오윤희의 누명을 벗기기 위해서 증거를 모았을 것 같습니다. 로건니는 오윤희가 미워 죽겠지만 심수련이 로건니에게 했던 것처럼 칼을 찌른 후 일단 복수가 끝나고 나서 죽여주겠다고 했던 것처럼 로건니도 일단 주단태와 펜트하우스 사람들이라는 큰 복수 위에 오윤희와 일단 힘을 합칠 것 같습니다. 주단태를 범인으로 하기보단 훨씬 더 약자인 꼬리 자르기 식으로 양집사에게 누명을 씌우기로 하고 로건니가 양집사에게 양집사의 스토킹짓 했던 것을 협박할 당시 갖고 있었던 증거들과 여러가지를 모아 양집사에게 일단 누명을 씌워 오윤희가 누명을 벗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스포에 의해 양집사가 자살한다고 하는데 일단 심수련 살인사건은 양집사가 누명을 쓰고 자살을 한 후 마무리되고 로건니, 오윤희, 심수련은 주단태에게 복수를 준비할 것 같습니다. 한편 주단태는 천서진과 결혼을 할 것 같은데요. 주단태와 천서진의 결혼은 서로가 서로에게 덫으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주단태에 대한 천서진의 마음과 달리 주단태는 천서진을 진심으로 사랑하지 않는 모습이 자주 보였습니다. 사이코패스인 주단태는 진심으로 누군가를 사랑하기는 불가능해 보입니다. 주단태는 심수련에게 했던 것처럼 천서진의 청아재단과 그 외 재산들을 다 빼앗을 것 같고 결국 천서진은 주단태에 의해 멸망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단태는 마지막에 멸망하겠지만 천서진을 멸망시키는 건 주단태가 될 것 같습니다. 천서진에게는 가장 큰 약점인 자신의 아버지에 대한 짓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주단태가 약점으로 삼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막상 두 사람이 결혼해보면 서로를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결혼 생활에 다툼이 많을 것이고 주단태의 제대로 된 사이코패스 성향을 천서진이 직접 가까이서 보게 된다면 주단태에 대한 사랑은 식을 것 같기 때문입니다. 또 자식들 때문에 집안에 그릇 깨지는 소리가 많이 날 것 같습니다.
하은별의 히스테리가 더 심해질 것이고
석경, 석훈은 결코 하은별과 어울리기 힘들 것 같기 때문입니다. 같이 살진 않더라도 가끔씩 만난다 할지라도 콩가루 집안이니 서로에게 민망한 상황이니 다툼이 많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제 뇌피셜이었습니다.